한 점에 수천억 원 이상 거래된 미술작품이 있다면 믿어지시나요? 오늘은 역사상 가장 비싸게 팔린 미술작품 탑5를 소개합니다. 5위 넘버 17A 잭슨 폴록. 추상표현주의 거장 잭슨 폴록의 작품으로 2016년 약 2200억 원에 거래되며 현대미술 시장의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. 4위 NAFEFAIPY표 폴 고갱, 언제 결혼하니 라는 뜻을 가진 이 작품은 2015년 약 2800억 원에 거래되며 당시 미술계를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. 3위 카드 놀이하는 사람들, 폴 세잔의 대표작 중 하나로 2011년 2900억 원에 팔리며 인상파 화가의 위상을 높였습니다. 2위 인터체인지 빌렘 드 쿠닝, 2015년 3300억 원에 거래된 이 작품은 현대미술 시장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작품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1위 살바도르 문디 레오나르도 다빈치. 역사상 가장 비싼 미술 작품은 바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살바도르 문디. 2017년 경매에서 무려 5,300억 원에 낙찰되며 미술계 전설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은 이 작품들 중 어떤 걸 직접 보고 싶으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